안녕하세요, 비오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곡선의 카운터 시공이 진행된 병원입니다. 병원은 깔끔하고 밝은 이미지가 중요한 만큼 화이트 대리석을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의 현장에는 글레링 화이트와 프로스트 오로라 크림이 사용되었습니다. 오로라 시리즈는 고급지고 말끔한 퀄리티를 자랑하고 있어 주로 병원과 공공시설에 많이 사용이 됩니다. 글레링 화이트 대리석으로 카운터 작업이 들어갑니다. 이 대리석은 열 성형이 가능해 밴딩 작업이 들어가 부드러운 곡선의 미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대리석 열 성형은 전문가의 손을 거쳐야 매끄럽게 진행이 됩니다. 비오스에서는 무료 현장 방문은 물론 정확한 실측으로 설계하여 정직한 견적으로 고객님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모든 작업이 마무리되면 고객님의 요구사항에 맞추어 다양한 것들을 체크합니다. 도면, 연마 부분, 타공 위치, 길이, 외관, 기타 등등을 체크하며 꼼꼼하게 검수합니다. 짠! 이번 현장의 완성 모습입니다. 이음새 없이 부드러운 곡선의 카운터가 보이시나요? 매끈한 곡선의 카운터가 정말 아름답지요? 잠시 감상하실게요. 오늘의 현장은 여기까지. 비오스였습니다.